안녕하세요. 얼마 전 미국에 온 30대 여자입니다. 계모인 시어머니 때문에 하마터면 미국에 혹 하나 달고 올 뻔했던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남편과 저는 사내 커플이었습니다. 저는 원래 사내 연애에 대해 그다지 호의적인 편은 아니었어요. 사귀다 헤어지기라도 하면 제 인생에 큰 타격을 입힐 수도 있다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같은 부서에서 근무하던 남편과 자주 밥도 먹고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다 보니 자연스럽게 정이 들어버렸습니다. 그래도 둘이서 딴에는 비밀 연애를 한다고 조심했는데 어느 순간 주변 사람들이 다 눈치를 챘더라고요. 다행히 남편이나 저나 열심히 일을 해와서인지 싫은 소리는 듣지 않았습니다. 남편과 그렇게 1년 정도 사귀었을 무렵 저는 다른 회사로부터 스카웃 제의를 받았습니다. 평소에도 한 번쯤 일해보고 싶던 직장이라 이직을 하기로 결심했어요. 남편에게 이야기하니 남편은 당황한 눈치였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 제가 가려던 회사가 대부분이 남자 직원들이라 그랬나 싶기도 하네요. 이직 이야기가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은 자기 거라고 확실히 도장을 찍어야겠다며 결혼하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결혼을 약속하고 회사를 옮겼어요. 결혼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가던 날이었습니다. 시댁은 서울에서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 있었기에 저희는 차를 가지고 가게 되었어요. 남편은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들으라며 마치 남 이야기하듯 자기 어린 시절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5살이었을 때 불의의 사고로 친어머니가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그 당시 안정적인 직업이 없었던 시아버지께서는 남편을 외할머니에게 맡겼고 그렇게 10년 동안 남편을 한 번도 보러 오지 않으셨대요. 그러다 어느 날 재혼을 하게 되었다며 지금의 시어머니와 왔더랍니다. 그 이후로 시부모님과 함께 살기 시작했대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두 분 사이에서 여동생이 태어났는데 그게 바로 제 시누이입니다. 그런 이유로 자기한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여동생이 있는 거라며 혹시 궁금해할까봐 말해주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평소에 성격이 밝고 가족들하고도 사이가 좋은 것 같아 보였기에 남편에게 그런 과거가 있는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시댁에 도착하니 시부모님이 저희 둘을 반갑게 맞아주셨습니다. 신우는 어디 갔는지 안 보이더라고요. 저는 그저 속으로 어른들이 모인다니까 불편해서 어디 다른 데라도 갔나 보다 생각했어요. 얼마 안 있다가 식사부터 하자는 시어머니 말씀에 모두 식탁으로 모였는데 그때 2층에서 인기척이 들리더니 신우가 툴툴거리며 내려오더라고요. 신우는 진한 화장에 머리를 노랗게 염색하고 있었는데 그걸 보고는 요즘에는 학교에서는 학생이 저러고 다녀도 뭐라고 안 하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신우는 저를 힐끗 보더니 아는 체도 안 하고 밥만 먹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시어머니께선 당신이 보기에도 그 상황이 민망하셨는지 애가 원래 숫기가 없어서 그렇다며 신경 쓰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시아버지께서는 말수가 많지 않으셨고 반면에 시어머니는 다정하신 분 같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집안의 속사정을 듣고 와서인지 시어머니가 남편보다는 신우를 훨씬 많이 챙기는 것 같았어요. 정확히 말하자면 시어머니께서 신우 눈치를 엄청 살피시더라고요. 뭐랄까, 절절매는 느낌이랄까요. 그 정도가 얼마나 심하던지 시어머니를 보고 있는 게 안쓰러울 지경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어머님께서 딸 눈치를 너무 보시는 거 아니냐고 남편에게 물으니 한참을 망설이다가 편견 같은 거 가지면 안 된다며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그건 바로 신우가 학교에서 엄청난 말썽꾸러기였다는 거예요. 친구들을 너무 많이 괴롭히다 못해 학교 측에서 감당을 못하겠다며 차라리 전학을 가달라고 부탁해 올 정도로 문제아였다고 합니다. 신우는 나중에 필요하면 검정고시를 본다며 학교를 그대로 자퇴해 버렸다더군요. 그제서야 신우의 머리색도 그 진한 화장도 이해가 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신우가 어긋나지는 않을까 전전긍긍하며 눈치를 보고 있던 거였지요. 시간은 흘러 상견례 날이 되었습니다. 양가 어른들만 모시고 하려고 했는데 맛있는 거 먹는데 어떻게 신우만 쏙 빼고 먹냐는 시어머니의 말씀에 그럼 신우도 데리고 나오라 했습니다. 남편과 저희 가족이 한 10분 정도 먼저 도착해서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그리고 약속 시간을 살짝 지나 시부모님과 신우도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도 모르게 입 밖으로 한숨을 쉬고 말았습니다. 세상에 신우가 다 찢어진 청바지에 배꼽이 훤히 보이는 셔츠를 입고 왔더라고요. 시어머니는 당신이 빨래를 안 해서 이렇다며 미안하다 하시고 시아버지는 딴청만 피우고 계셨습니다. 남편도 민망한지 저에게 원래 저 정도는 아니라면 아지막히 미안하다 하더군요. 다행히 제가 이미 친정부모님께 남편 여동생에 대해서 이야기해놓은 바가 있어서인지 친정부모님은 요즘 애들이 개성이 강하다며 괜찮다고 하셨습니다. 이윽고 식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장소를 제가 정했는데 다행히 다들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갑자기 신우가 이까짓 거 먹자고 집에 있는다는 자기를 끌고 나왔냐며 시어머니한테 투덜거리기 시작했어요. 너무 버릇없는 행동을 보여서 제가 남편을 툭 치며 한마디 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모르는 척만 하더라고요.
보다 못한 제가 그래도 기왕 나왔으니까 기분 풀라고 한마디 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시어머니께서 눈을 동그랗게 뜨고는 저한테 벌써 윗사람 노릇하려는 거냐고 사부치시더군요. 순간 양쪽 분위기가 완전히 싸해졌습니다. 다행히 시아버지께서 틀린 말 한 것도 아닌데 뭘 그러냐며 신우에게 먹기 싫으면 혼자 차에 가 있으라고 한마디 해주셨어요. 그제서야 신우도 입술만 삐죽거리고 조용해졌습니다. 이틀 뒤 데이트를 하다가 상견례 때 있었던 일에 대해서 남편과 이야기를 하게 되었어요. 시어머니께서 신우한테 너무 관대한 거 아니냐고 하니까 본인도 알고 시아버지도 잘 알고 계시답니다. 하지만 남편의 말은 뜻밖이었습니다. 비록 첫 번째 부인은 사고로 잃었지만 어쨌든 남편 입장에서는 엄마 없이 자라는 서름을 겪은 거잖아요. 이번에 이혼이라도 하게 되면 또 다시 딸도 편부모 밑에서 자라야 하는데 당신 자식한테 그런 서름을 또 겪게 할 수는 없다고, 그래서 웬만한 건 그냥 참고 사신다 하더라고요. 남편도 시아버지의 그런 뜻을 알기에 웬만하면 시어머니랑 부딪히지 않으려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니 상견례 자리에서 남편이 나서지 않았던 것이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뒤 저는 시아버지께 생각지도 못한 연락을 받았습니다. 저희 회사 근처로 오신다면 남편과 셋이 밥이나 함께 하자고 하시더라고요. 무슨 일로 부르시는 건지 전혀 짐작조차 안 돼서 정말 긴장이 많이 됐어요. 고깃집에서 만났는데 시아버지는 먹고 싶은 건 다 시키라고 하셨습니다. 고기가 나오니까 당신이 직접 구워주시기까지 하셨어요. 저랑 남편이 서로 굽겠다고 하는데도 하루 종일 일한 사람들이니까 편하게 먹기만 하라고 하시는데 정말 감동이었네요. 이윽고 시아버지는 저희에게 결혼할 때 뭐뭐가 필요하냐고 물어보셨습니다. 그러면서 농담 반 진담 반처럼 상견례 자리에서는 시어머니가 있어서 못 물어보셨다고 혹시 서운했냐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신우가 아직 어리기도 하고 또 시어머니가 어쨌든 남편에겐 친어머니가 아니다 보니 집 문제라던가 혼수예단 문제를 말하기가 어렵더라고요. 남편도 괜히 눈치 보는 것 같았고요. 그래서 그냥 둘이 반반 결혼하는 쪽으로 입을 맞춘 상태였어요. 그런데 시아버지께 먼저 물어봐 주시니 너무 감사했지요. 저희가 우물쭈물하고 있으니까 하긴 어떻게 대놓고 뭘 해달라 소리를 하겠냐며 통장을 하나 주시더라고요.
통장을 열어보니 5천만 원이 찍혀 있었습니다. 시아버지께서는 남편에게 돌아가신 남편의 친어머니 보험금에 당신이 좀 더 보탠 거라고 덧붙이셨습니다. 남편은 입을 꽉 깨물고 눈물을 삼키고 있었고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자니 저도 저절로 눈물이 흘렀어요. 그 이후로 저희는 결혼식을 올리고 시아버지가 주신 돈에 친정 부모님이 보태주신 돈, 그리고 영끌에서 작은 아파트를 하나 샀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회사를 관두게 되었습니다. 직장 상사와의 불화가 있었는데 남편이 그 스트레스를 견뎌내지 못했거든요. 대출까지 있는 대로 끌어서 집을 샀는데 바로 남편이 퇴사를 하니 정말 힘들었습니다. 남편도 저를 바라볼 낯이 없다며 막노동을 나가기 시작했어요. 이직을 하기 위해서 20곳이 넘는 회사에 이력서를 넣고 면접을 보길 반복했지만 남편이 일하던 바닥이 워낙 인맥으로 끌어주는 곳이라 그런지 번번이 고배를 마셔야만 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기죽지 말라고 두드리면 열린다지 않냐며 열심히 해보자고 다독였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이 길어지자 저도 불안하고 스트레스를 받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하루는 제 상황을 알고 있던 회사 상사가 저를 불렀습니다. 자기가 간섭할 일이 아닌 것 같지만 요새 얼굴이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 같아서 그런다며 혹시 해외에 나가고 싶은 생각이 있냐고 묻더라고요. 회사에서 전부 다 지원해주는 해외 연수니까 남편이랑 같이 가라고요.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지 아냐면서 말이지요. 남편과 상의 끝에 해외 연수를 가기로 했습니다. 다행히 배우자에 대한 지원도 어느 정도 가능하였기에 이러한 결심을 내릴 수가 있었어요. 남편의 실직을 걱정하던 양가에도 이 기쁜 소식을 알렸습니다. 특히나 시어머니께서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남편에게도 잘 된 일이라고 그러시는 게 아니고 혼자서 다른 계산을 하고 계셨거든요. 시어머니께서는 저희더러 신우를 같이 데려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럼 애가 영어도 늘거고 세상을 보는 눈이 넓어지지 않겠냐 하시면서요. 저희들 먹는 밥상에 수저 하나만 놔주면 된다면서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듯 말씀하시는 그 뻔뻔함에 기가 차더라고요. 저는 그렇게는 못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나 남편이 지금 놀러가는 게 아니라고 몇 번을 설명해도 시어머니는 듣질 않으셨어요. 급기야는 저희더러 신우를 안 데려가겠다는 건 가족이기를 거부하는 거고 저희가 신우의 인생을 망가뜨리는 거라고 하더군요. 심지어 그 불만투성이에 툴툴거리고 욕을 입에 달고 살던 신우가 저를 언제부터 그렇게 친했다고 언니 언니 하고 부르는데 두 모녀가 가증스럽기까지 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아무리 시어머니랑 부딪히기 싫어도 이번만큼은 당신이 나서달라고 몰아붙였습니다. 내가 무슨 욕받이도 아니고 왜 나 혼자 시어머니의 말도 안 되는 요구를 감당해야 하냐고요. 친정에서도 그럴 거면 그냥 이혼하고 혼자 가라는 소리까지 하셨을 정도로 저와 저희 친정 부모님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출국 한 달 전쯤 남편이 결국 폭발을 했습니다. 어김없이 전화에 신우 데려가라고 난리를 치는 시어머니께 여동생만 자식이냐고, 나는 자식 아니냐고 소리를 치더군요. 자꾸 이러시면 자기 이혼당한다고 그랬으면 좋겠냐고요. 한 번이라도 자기를 친자식으로 생각하신 적이 있다면 제발 억지 좀 그만 쓰라고 거의 울부짖듯이 외쳤습니다. 시어머니는 눈도 깜짝 안 하고 남편더러 너도 결혼했으니 이제 자식 낳아보라고? 배 아파 낳아 키운 자식하고 그냥 키우기만 한 자식하고 그게 어떻게 같을 수가 있겠냐 하시더군요. 옆에서 듣고 있던 저는 정말 심장이 쿵하고 내려앉는 기분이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10년을 넘게 어머니라고 부르며 옆에 있던 자식한테 어떻게 저런 모진 말씀을 하시나 싶었어요. 그날 이후로 한 일주일 동안 남편은 거의 술만 마셨습니다. 저는 도저히 보고만 있을 수가 없어서 시어머니를 찾아갔어요. 시댁에 가니 시어머니가 저를 개보듯 닭보듯 하시더군요. 잘못했다고 사과하려고 왔냐고 물으시길래 제가 뭘 잘못했냐고 받아쳤습니다. 시아버지는 저에게 그게 무슨 말버릇이냐며 오냐오냐 하니까 어른 무서운 줄 모르냐고 호통을 치셨어요. 문득 시아버지가 지금 이 상황을 정확히 알고 계신 건지 궁금했습니다. 저는 시아버지께 저랑 남편은 이제 이혼해야 할 것 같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시아버지께서 눈이 동그래지시더니 어디 감히 이혼 소리를 하나며 말버릇 지적한 걸로 잔소리 들었다고 이혼한다고 하는 거냐며 호통을 치시더라고요. 저는 시아버지를 먼저 진정시키고 회사에서 준 해외연수 기회며 그동안 시어머니가 신우 데려가라고 억지 쓴 일부터 그날 시어머니가 남편에게 했던 배 아파 낳은 자식 이야기까지 그동안에 있던 모든 일에 대해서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일러바쳤습니다. 처음에는 저더러 말도 안 되는 소설 쓰고 있다고 믿지 않으셨던 시아버지도 제가 그나마 가지고 있던 몇 개의 녹음 파일을 들려드리자 점점 안색이 안 좋아지시더군요. 시어머니께서는 시아버지께 당신이 너무 열받아서 그런 소리를 한 거라며 오빠가 미국물 먹으러 가면서 여동생 좀 데려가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냐고 계속 당당하게 행동하시더군요. 하지만 시아버지께서 무서운 눈으로 시어머니를 노려보시더니 딸 앞길은 걱정되고 아들 앞길은 신경 안 쓰냐며 엄마라는 사람이 어째 그러냐고 혀를 차셨습니다. 그러더니 저에게 네 시어머니가 하는 말은 지금부터 하나도 귀담아 들을 필요 없다고 니들 일은 니들이 알아서 하라고 하시더군요.
그러자 시어머니가 지금 며느리인 제 앞에서 자기를 무시하는 거냐며 그럴 거면 이혼하자고 시아버지께 달라들더라고요. 그러자 시아버지도 툭하면 이혼하자 소리 당신도 지겹다면 나가라고, 그렇게 이혼해서 혼자 살고 싶으면 딸은 두고 혼자 나가라고 고함을 치셨습니다. 처녀를 건드려 놓고 결혼 안 해준다고 난리를 쳐서 팔자에도 없는 재혼을 하게 만들더니 이제는 평생을 이혼하자는 소리로 사람을 괴롭힐 거냐면서요. 점점 시부모님의 부부싸움이 과격해져서 제가 있기가 뭐하더라고요. 결국 일단 알겠다고 말씀드리고 시댁에서 빠져나왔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시아버지가 하신 말씀을 전하고는 냉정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이제 시어머니에 대한 미련이나 원망은 마음에서 버리라고 했습니다. 나랑 결혼했으니까 행복한 미래만 생각하고 같이 열심히 살자고요. 그리고 며칠 뒤 시아버지께서는 제 계좌로 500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돈에 제가 연락을 드렸고 결혼 전 그날처럼 셋이 식사를 하게 되었어요. 이번에는 제가 고기를 구웠습니다. 시아버지께 돈은 돌려드리고 싶다고 했더니 10년 동안 아들 공부에 하나 신경도 못 써준 못난 아비라면서 그래도 죽은 지 엄마를 닮았는지 똑똑하게 자라서 저처럼 좋은 여자를 만났다고, 또 떨어져서 살게 되는 건 가슴 아픈 일이지만 미국 가서 한번 열심히 해보라고 하시더군요. 시어머니랑은 어쩌실 생각이냐고 물으니 아무리 그래도 애엄만데 이혼이 쉽겠냐 하시면서 그래도 이번 일을 계기로 당분간은 찍소리는 못할 거라고 걱정 말라고 하시더군요. 저와 남편은 시아버지께 1년 금방 지나갈 테니 그동안 건강히 즐겁게 지내고 계셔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며칠 전 남편과 미국에 무사히 도착했네요. 여기 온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벌써 남편 표정도 밝아졌고 저도 마음이 많이 편해진 기분이에요. 1년 잘 살고 돌아가서 저희 이야기 또 들려드릴게요.